자, 춘란교실 시간입니다. 중국 난초의 격동의 세월, 격동의 시간. 오늘 좀 흥미진진한 얘기가 이제 시작이 되는데요. 그 전에 뭐 해방 이후에 일본 난문화가 한국에 유입됐고, 어, 고가의 난초가 거래되면서 한국의 이제 애란인들이나 난상인들이 폭발적으로 증가를 했고 돈을 벌기 시작했고 난 전문가들이 나타나기 시작했고, 이 사람들이 일본에다 난을 되팔면서 어, 한국의 난 문화가 고가에 형성됐고, 그것이 난 문화의 폭발적인 예, 증가, 어, 확장, 이것으로 연결됐다. 그러다 보니까 한국의 난이 이제 고갈되기 시작했고, 더 이상 난 문화는 새로운 품종들이 계속 나와야 되는데 더 이상 한국 산에서 받쳐주지 못하니까 우연한 기회에 찾아낸 것이 이 중국 땅이었다. 여기까지 설명이 된 거죠. 자, 그러면 중국 난이 한국으로 왔는데, 제가 이런 얘기를 하면 어, 욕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미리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난을 사고 파는 것을 권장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제 채널에서도 난을 사고 팔아요. 난 상인들하고 애란인을 구분해서도 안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난 상인이 애란인들보다 난 더 많이 키우고 있는데 그 사람들이 애란인이지, 뭐 난사, 어떤 사람은 난상인이고 어떤 사람은 애란인입니까? 저는 그런 논리를 반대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애란, 그 난상인들을 비하할 마음이 전혀 없어요. 저는 난상인들을 애란인으로 봅니다. 그냥 이제 쉽게 표현해서 그냥 자, 난상인들, 난상인들 이렇게 표현하지만, 여러분들 기분 나쁘면 제가 그냥 애란인이라고 표현, 합, 그냥 합, 합해서 애란인이라고 그냥 명칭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난을 판다는 것이 얼마나 수완이 좋아야 됩니까? 예를 들어 보세요. 만 원짜리, 이만 원짜리, 삼반이나 소심짜리 파는 것은 쉽게 팔 수, 살 수 있죠. 근데 천만 원, 일억, 이런 난초 파는 게 쉬, 쉬울 것 같습니까? 쉽지 않습니다. 일억이라는, 왜 이 난초가 일억이 돼야 되는지를 정확하게 설명할 수 있어야 되는 지식을 갖고 있어야 되고요. 이 사람을 설득해야 돼요, 구매자를. 구매자가 인정해 줘야 돼요. 일억, 아, 좀 맞다. 일억이 될 수 있다. 인정해 줘야 돼요. 그래서 그리고 그만큼 수완이 좋아야지만 팔 수 있는 이 난 거래를 중국에서 난초를 가져가니까 어느 순간 저거는 중국 난초네, 한국 난초하고 다르네 하고 구별법이 생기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이, 자, 이 구별법 중에 대표적인 것이 한번 얘가 말씀을 드릴게요. 한국 난초는 이렇게 짤딸막하고 도톰한 이렇게 한국적 냄새가 나는 춘란인데, 중국난은 이게 삐죽삐죽하고 길게 자란다.
길게 자란다. 그 분에서 오래 키우면은 모르, 뭐 뿌리가 새 뿌리가 나서 산채 뿌리가 없어지면 모르겠지만 산채 자체의 뿌리는 진흙이 많고 우리, 우리 땅에서는 좀 이, 이 황, 이 황토, 황토 진흙이 우리나라에서는 흔치 않거든요. 근데 중국은 대부분 다 황토예요. 그러니까 황토색의 진흙이 좀 많이 묻어 있고, 그러니까 뿌리가 벌겋게 보이는 거죠. 철분 때문에 벌겋게 보이고, 그리고 또 굵고, 굵고 이 엽성이 뭔가 좀 뻣뻣하면서 냄새가 좀 그 중국 이질적 냄새가 좀 났고, 이 꽃들이 얼마나 다양한 품종들이 나오기 시작했냐면 색화에 색화 소심에 복색화에 뭐 그 투구화에 투구화에 소심에 투구화에 색화에 뭐 진짜 책에서만 나오고 이론적으로만 우리 알았지 그런 난초가 존재할 수도 없다는 막 이런 상상 속의 난초들이 중국에서 막 쏟아져 나오는데, 이런 난초를 갖고 오니까 구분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에 이거 중국 난초야. 이거 일억 주세요. 그러니까 뭐 이 중국 난초를 일억을 줘. 백만 원에도 아까워. 이거 중국 난초, 이거 사면 안 돼. 인정 못 받아. 전시회는 중국 난초 올리면 안 돼. 그러니까 전시회에다 난초 올리면 이거 중국 난초인데 내리세요. 빼세요. 이러면서 중국 난초를 터부시하기 시작했어요. 어, 난초를 사고 파는 경매장 같은 데 가더라도 이거는 한국 춘란입니다. 이거는 중국 춘란입니다. 이렇게 구분해서 팔았어요. 그래서 중국 난초가 안 팔리기 시작하니까, 팔기가 좀 어려우니까 이 난을 가져와서 난을 한다는 사람이 머리가 좀 좋습니까? 엽성이나 뿌리나 완벽하게 한국 춘란의 성질을 가지고 있는 엽성들만 골라오기 시작한 거예요. 어, 제가 그 당시에 중국에 직접 들어가서 확인을 한번 해봤는데요. 한국 난초보다 더 한국 춘란 같은 엽성을 가지고 있는 춘란들이 많았어요. 많았는데 그때 당시에는 그런 거 구분 없이 그냥 춘란이면 된다 싶어서 초창기에 막 가져갔는데, 이걸 구분하기 시작하니까 그러면은 너희들이 한국 춘란은 특징은 뭔데? 그래서 한국 춘란 특징은 이러 이러 이러한 거야 라고 한다면 내가 그런 난초만 중국에서 가져갈게 해서 그 이후에 시간 지나면서 중국에서 오는 난초들은 완벽하게 한국 춘란이었습니다. 그래서 중국에서 어, 중국도 초차, 처음에는 이제 뭐 일당을 주고 했지만 한국과 똑같아요. 난초를 사두기 시작했고 그 난초를 산채해서 팔던 사람이 난상인이 자연적으로 됐고, 이거는 어느 나라나 사람이 생활하는 데서는 똑같은 현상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일본의, 중국의 난상인들이 이제 거부들이 나타나기 시작해요. 이 사람들이 어떤 난초를 한국 상인들한테 팔아야 완전히 한국 춘란 같다고 인정하고 고가에 사주는지조차도 알았어요. 이제 이 사람들. 그리고 여행 삼아 한국을 와서 전시회를 참관했어요. 이분들이요. 참관해서 한국의 난초가 어떤 모양이고 어떤 걸 좋아하는지 다 보고 갔고 자기네들이 중국에 가서 그런 난초들만 수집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어, 이 중국의 난초들이 완벽하게 이제 구분할 수 없는 난초들이 들어오다 보면 이제 여기에는 그런 문제가 통하죠. 사기. 뭐 사기라고 표현하면은 좀 어폐는 사실은 있는데요. <clears throat> 중국 난초를 한국 난초로 판 거예요. 한국 난초라고 산에서 캐왔다고. 하다못해 뭐 에피소드지만 이 산채 해온 것을 한국 산에다가 묻어다, 묻어두고 그 다음에 캐는 사람도 있었다고 하니까. 그리고 이 중국 난초를 팔기 시작하면 안 믿어주니까 요거는 중국 난초고 요거는 한국 난초입니다라고 일부러 구분하는 척도 했고요. 하여튼 갖가지의 다양한 방법들을 동원해서 중국 난초를 한국 난초로 위장해서 판매를 하는데 어, 어떤 결과가 왔을까요? 중국 난초가 한국 난초 시장의 난초 문화에 어떤 영향을 미쳤을까요? 긍정적인 요소, 부정적인 요소 둘 다 있었어요. 그 긍정적인 요소, 부정적인 요소는 다음 시간에 계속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